안녕하세요. 엘에이 스포츠톡이라고 채널명을 정하고 두 번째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엘에이 토박이 순석이입니다. 여러분, 먼저 시작하기 전에 조대꾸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관심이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들 수 있는 큰 에너지가 된다라는 거 모두 잘 아시죠? 얼마 전 손흥민 선수의 LAFC 이적설이 거의 확정 단계로 알려지고 오늘은 드디어 손흥민 선수의 오피셜이 떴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앞으로 뛰게 될 엘에이에프씨는 도대체 어떤 팀인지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저도 너무 궁금해서 우리 함께 알아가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럼 엘에이에프씨는 어떤 팀일까요? LAFC 정식 명칭은 로스앤젤레스 풋볼 클럽입니다. 이천십팔 년 창단을 해서 엠엘에스에서 아직 어린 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직 십 년이 채 안 된 새로운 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엘에이에서는 LAFC 말고도 갤럭시라는 팀이 먼저 엘에이에 있는 축구팀이었습니다. 한참 데이비드 베컴이 뛰면서 갤럭시라는 팀의 인지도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LAFC 홈구장은 비엠오 스타디움이고요. 수용 인원은 약 이만 이천 석이고 위치는 다운타운 엘에이 한복판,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유에스씨 근처, 그리고 한인타운에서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엘에이에는 LAFC 말고도 갤럭시라는 팀이 있는데요. 갤럭시가 훨씬 더 오래된 팀이지만 엘에이에프씨의 공격적인 마케팅 그리고 공격적인 영입 때문인지 현재는 라이벌이라고 불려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도시에 있는 팀들은 어쩔 수 없이 라이벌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엘에이 더비가 존재하지만 앞으로 엘에이에프씨가 더 많은 인기로 엘에이를 대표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일까요? 바로 손흥민 선수겠죠? 엘에이에프씨는 강팀일까요? 엘에이에프씨는 첫 시즌부터 서부 컨퍼런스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메이저리그 서커에서는 컨퍼런스를 나누게 되는데요. 서부 컨퍼런스, 동부 컨퍼런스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일 위를 기록했다는 건 아주 좋은 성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꾸준히 좋은 성적을 거두는 팀이었기 때문에 아주 짧은 시간 많은 팬들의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리그에서 좋은 성적을 내면서 좋은 스타 선수들도 많이 배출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엔 카를로스 벨라 선수가 엠엘에스 엠브이피를 차지하기도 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엠엘에스컵 우승, 서부리그 우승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도 엠엘에스컵 준우승을 하면서 좋은 성적을 유지했습니다. 창단 오 년 만에 리그 최상위권 팀으로 자리매김을 할 정도로 좋은 성적을 하고 있는 팀이니까 엘에이에프씨는 엠엘에스에서 강한 팀 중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엘에이에프씨의 스타일은 어떤 축구를 하고 있을까요? 엘에이에프씨는 굉장히 공격적이고 박진감 넘치는 스타일을 추구하는 축구팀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계속해서 평균 득점도 높은 편인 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동적인 플레이, 젊은 선수 위주 운영을 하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의 스피드와 침투가 정말 잘 어울리는 팀이라고 생각하고, 아마도 손흥민 선수가 레프트 윙보다는 지금은 엘에이에프씨의 스트라이커로서 뛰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자, 지금까지 손흥민 선수가 뛸 엘에이에프씨에 대해서 아주 조금 알아봤습니다. 생각보단 젊지만 빠르게 성장 중이고 손흥민이 오면 단순한 이적이 아닌 역사적인 사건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미 많은 미디어는 메이저리그 역사상 최고의 영입 삼 위 안에 드는 영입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동부에는 마이애미의 메시가 있다면 이제 서부에는 손흥민이 있다라면서 손흥민의 엠엘에스 오는 것만으로 엠엘에스 전체 인지도가 올라갈 거라면서 기대를 한껏 하는 미디어도 있었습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이제 단순한 미국 팀이 아니라 한국 축구 팬들이 함께 응원할 수 있는 팀이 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손흥민 선수의 응원 댓글도 함께 달아주세요. 여러분, 오늘도 감사했습니다. 안녕.